집중력을 높여준다는 입소문으로 이른바 공부 잘하는 약으로 알려진 주의력 결핍 과다 행동장애 ADHD 치료제 처방이 수능을 앞둔 수험생들을 중심으로 크게 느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소속 더불어민주당 인재근 의원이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 제출받은 자료를 보면 2011년부터 2016년 6월까지 최근 5년 동안 ADHD 치료제 성분인 메틸페니데이트의 전체 처방 건수는 10% 정도 감소했지만 만 16세에서 18세에 해당하는 연령대에서는 각각 19%, 37% 그리고 64% 증가했습니다. 특히 만 18세의 경우 수능을 앞둔 10월 청구 금액이 9,021만 원으로 가장 낮은 달인 2월에 비해서 2배 정도 많았습니다. 인재근 의원은 ADHD 치료제가 공부 잘하는 약으로 오남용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며 정부는 특정 연령대 처방 급증 현상에 대한 원인 규명 등 청소년 건강을 위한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